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앙입니다. 오늘 먹을 것은 우골수, 본매로우라고도 하는 건데요. 중국 먹방에서 많이 보셨죠? 근데 이게 고급 레스토랑 같은 데서 많이 요리해서 팔더라고요. 막 스테이크랑 같이 먹고 막 빵이랑 같이 먹고. 이거는 사골이에요. 사골. 사골의 이 골 부분을 먹는 건데요. 저희 사골 우릴 때 잡뼈랑 이 사골뼈랑 같이 하잖아요. 그 사골 우릴 때 나오는 그 뽀얀 게 이 골에서 만들어진다고 해요. 뼈에서도 조금 나오지만 거의 주로 골 때문에 나오는 거라 잡뼈에서 나오는 거랑 합쳐져서 이렇게 사골 국물을 만드는 거거든요. 거의 사골 농축 젤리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. 저는 사골뼈를 샀는데 이거는 그냥 일반 사골뼈가 아니라 어린 소의 뼈라고 해서 조금 크기는 작은데 더 좋은가 봐요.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몸에도 좋고 맛도 있다고 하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잘 먹겠습니다. 음료는 허니블랙 자몽티예요. 와, 매운 게 더 맛있어요.
이건 좀 느끼해요.
이건 페이크다. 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우골수, 본매로우를 먹어봤는데요. 맛있어요. 조금 느끼하긴 한데 불닭 소스 해먹으니까 하나도 안 느끼하고 정말 맛있었어요. 양념 안 한 건 조금 느끼한데 그래도 맛있었어요. 이렇게 사골 끓이고 나오는 골수 골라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. 어린 소라서 그런지 뼈가 좀 작아서 좀 골수가 좀 아쉬웠지만 다음에는 제대로 다시 한번 먹어봐야겠어요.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